유럽에도 다 해서 회담하는데 한국 대통령하고는 안 만나줘요. 또 한국의 주한 미국 대사도 안 보내요. 또 우리 정부도 미국의 대사를 아직 안 보내고 있어요. 대사가 없습니다. 그런데 여기에 기재부 장관이나 또 통상본부장이 가서 뭐 미국하고 가서 만나면 우선 얼굴이, 왜 트럼프는 모든 걸 자기가 다 해요. 밑에 장관들을 해와도 자기가 그냥 엎어버려요. 자기가 다 결정해요. 트럼프는 굉장히 강력한 대통령이에요. 자기가 직접 하기 때문에 밑에서 백날 해봐야 트럼프가 안 된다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. 트럼프하고 우리 이재명 대통령이 만나야 되는데 안 만나주는 겁니다, 지금. 왜? 이재명 대통령은 문재인 2가 문재인하고 똑같다 이거예요. 근데 문재인보다 더 나쁜 거는 국무총리가 김민석이에요. 미 문화원 사건으로 미 문화원에 점령이 저 을지로에 롯데호텔 앞에 거기를 점령했는데 그 관계로 재판 받다가 4년 징역형을 받아요. 징역 살았어요. 자기 형님은 또 이렇게 보시오. 이게 언제